노. 야, 잠깐만, 일로 와. 안녕하세요, Ssunee입니다. 오늘은 한강으로 나왔어요. 뭘 잡으러 온 건지 모르겠어요. 그냥 심심해서 나왔고요. 그냥 심심해서 나왔는데 오늘 진짜 저거네, 낚시하기 너무 좋았네. 환경이 거의 뭐 장판입니다, 장판. 바람이 불질 않아요. 너무 좋아요. 원래는 망둥어를 잡으면서 놀려고 그랬거든요. 민물 망둥어. 또 오케이. 와하. 오, 드랙 엄청 풀고 나가네. 어디 가니? 와, 일로 와봐. 어디까지 풀고 나가는 거야? 일로 와. 아, 제발. 와, 계속 끌고 나가는데? 뭐지? 뭘까? 와, 철대 휜 거. 우와! 와, 이거 좀 빡센데? 와, 일로 와라. 와, 지금 초대 휘는 거 보이십니까? 오! 왜 안 와? 어디 걸렸나? 아니, 근데 오늘 아, 여기서 드랙을 더 잠그면 터질 것 같은데? 아, 온다. 아, 지금 어딘가에 끌고 가다 걸렸어. 내가 봤을 때. 지금 안 끌려오는 거 보니까 저기 끌고 가다가, 아니네. 와, 팔 아파. 오케이, 온다. 조금씩 온다. 아, 이거 터질 것 같은데, 근데. 와, 터지더라도 손맛은 진짜 엄청나게 봤습니다. 드랙이 그냥, 와, 뭘까? 너무 궁금하다. 와, 메기? 아니, 쏘가리? 뭘까? 아우, 정말 라인이 어디로 가 있는 거지? 제발 라인 터지지 마라. 아니면 아까 그 누치인가? 아, 제발 터지지만 마라, 진짜. 얼굴 보고 싶다, 야. 와, 씨. 어? 아, 빠졌다. 아닌가? 어, 내 쪽으로 오고 있는 거구나. 와, 야. 잠깐만. 아, 빠진 줄 알았네. 오, 거의 다 온 것 같은데?
Day 2.
혹시 모르니까 불 끕니다. 살짝 이것만 켜놔야겠다. 오케이. 오, 야. 아, 잠깐만, 그만, 그만, 그만. 오, 손 떨려. 어. 아, 제발. 또 끌고 간다. 살살. 오케이.
오케이, 천천히. 내가 힘쓸 때 따라가는 척하고 다시 천천히 끌어오고. 저기 올라왔다. 올라왔다, 저기. 이거 뭐냐? 방금 그 누치인 것 같아요. 오케이. 왔어, 왔어. 와, 잠깐만. 아, 얘가 불빛 때문에 또.
Day 3.
아, 힘 엄청 쓰네.
Day 4.
아, 얘는 지치지도, 어머. 와, 지치지도 않나봐. 내가 먼저 지치겠다. 오케이. 빨리 와라. 좋은 말 할 때. 야, 이제 힘싸움 좀 그만하자. 형 진짜 힘들어. 야, 사진만 찍고 내보내줄게. 아니, 다시 넣어줄게. 오케이. 제발 빨리 와라. 아, 제발 그만, 그만, 제발 그만.
A few moments later.
오케이, 잡았다. 나이스! 우와. 가만있어. 부탁이야. 아, 씨. 여러분. 와. 잡았습니다. 아, 겁나 크네. 지금 이게 사이즈가 어떻게 되냐면요. 제 손이, 아니, 제 발이. 오, 알았어, 알았어. 겁나 무겁다. 우와. 가라, 가라. 가라. 돼지 잘 가. 얼른 정신 차리고 가. 미안해, 너무 물 밖에 오래 꺼내놨구나. 좀만 정신 차리고 가라. 야, 가. 갑니다, 돼지. 와, 너무 빡세다.